설마 이렇게 해서 끝이 아니겠지? 어, 뭐야? 들어왔다. 자, 제칠 장 출구. 오, 오늘 깰 수 있겠어. 해보자. 어. 아, 아까 지금 종이로 얻었어야 되는구나. 오, 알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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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어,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여기가 거울인가? 자, 보죠. 여기 조심스럽게 가봐야겠네요. 자, 뭔가 있네요, 여기. 아, 이게 세이브 포인트. 오케이. 열려주세요. 자, 이제부터 이제 본격적인 겁니다. 자, 보죠. 자, 근데, 아, 맞다. 여기. 이거. 자, 아, 안 되네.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 보자, 한번. 어. 무슨 방법 찾아야겠어요. 자. 지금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 지금. 예. 자, 뭐야, 어! 하하. 이거 전학생들 시체죠, 그쵸? <laughs> 이건, 이거 환영이야. 그래, 그냥 환영이라고. <laughs> 빨리 여기서 나가야 해. 자. 자, 나가는데. 어. 어? 자, 어떻게 될까요? 뭐야, 열 수가 없잖아. 어? 자, 진정하자. 침착해야 돼. 침착하자. 결국 그 녀석이 날 속였어. 이제 어쩌지? 그 녀석이 돌아와서 날 죽일 건데. 아마 그런 짓을 지금까지 수백 번이나 해왔을 거야. 호기심 많은 학생들이 여기를 이끌어서 전부 죽고. 그렇죠. 예. 그 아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상하고 마이가 그 자기네들이 만들어낸 그 학교, 만들어낸 건지 모르겠으나 그 학교의 비밀을 알고 있었고, 게다가 교장도 알고 있었고. 근데 이거를 전학생이 이제 무서워가지고 이제 다른 데로 가려 하는데, 이제 그걸 이제 막기 위해서 이제 이런 짓을 벌인 거죠. 자. 아, 맞아. 의식이 이제 종이쪽 하나 줬지? 그거 봐야 할 것 같아. 자. 자. 내 베프에게 그녀에 대해서 말해줬다. 그는 그녀를 죽이고 모든 걸 끝내서 이 학교에서 모두를 구하려고 했다. 그러면 저주는 깨질 것이라 생각했던 것이다. 하, 그렇구나. 그래서 그녀는 이제 죽었다. 하지만 환영은 멈추지 않았다. 사람들이 계속 죽었고. 교장이 내 친구와 나에 대해 알고 있다. 교장이 그것에 대해 알고 있다. 아하, 그렇구나. 교장은 우리에게 비밀 지키라고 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했다. 그 죽음에 대해서도. 그리고 그 이유를 알 것 같다. 교장은 외부인이 저주에 대해 아는 걸 꺼려한다. 왜냐면 그걸 알게 되면 아무도 이 학교로 오지 않기 때문이다. 그렇지. 그런만도 하지. 그렇게 되면 이 학교는 문을 닫아야 하니까. 정말 욕심 많은 인간이다. 하지만 우리는 그의 말에 따를 수밖에 없었다. 그는 우리가 그, 그 여자애를 죽였다는 걸 아니까. 교장이 경찰에 증거를 제시한다면 우린 끝장이다. 그래서 비밀 지킨 자들로서의 우리 임무가 시작된다. 그래서 이렇게 죽인 거지. 그치?
많은 학생들이 전학 가련다. 하지만 내 친구와 나는 그렇게 돼도 내버려둬서 안 된다. 그 애들은 저주와 비밀에 대해 알고 있으니까. 그러나서 난 시체들을 숨겨진 방 안으로 내려놓았다. 이 학교에서 가장 좋은 점은 아무도 모르는 장소가 존재한다는 점이다. 어허, 그러네. 자, 비밀을 지키고 학생들 죽이는 일에 진짜 머리가 난다. 아무도 전학 가서 공부에 집중하는 게 좋을 것 같다. 하지만 그렇게 하는 게 쉽지 않을 것이다. 허허. 교장이 내 친구를 일 년 더 다니도록 했다. 그리고 전학생으로서 그 임무를 계속해 나가도록 만들었다. 그렇게 하는 거 즐긴 듯 보였다. 아, 그러면 아까 걔 졸업했다는 얘긴데 그러네. 예. 그래서 이렇게 된 건. 이거 완전 미쳤어. 비밀에 대해 아는 그 누구라도 사라져야 했었고 그 다음에 사라질 대상은 나인가. 자, 어떡할까요? 이제 어? 오고 있어. 뭔가 뭔가 빨리 생각해야 돼. 자, 뭔가 방법이 있어야 돼. 자, 자, 뭐, 뭐 어떻게 해야 돼? 자, 일단 세이브하고요. 자, 자, 뭔가 있었던 건데, 자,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여기서? 어, 자, 생각해봅시다. 자, 어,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어? 잠깐만. 자, 오! 자, 어? 뭐야? 아까 그 여자이겠구나. 자, 그럼, 자, 아, 여기 세이브. 어. 칼이 이 아닌 것 같아. 하자, 잠겨있어. 어, 어, 지금 오고 있는데? 아, 이거 문 막아놨어, 지금. 자, 어, 어떻게 할까요? 어? 오고 있어. 서둘러야 돼. 자, 일단 칼 가져가고요. 자, 비밀번호가? 자, 잠깐, I know, I know, 맞아, I know. 자, 자, 잠깐, 잠깐. K, K 어딨어? K, K. 자, K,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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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N, O, W. 오케이! 자, 됐어. 자, 어우, 아무 안 했어요. 자, 이제. 자, 어떡할까, 이제. 자, 오! 자, 죽, 죽었어? <laughs> 이제 끝났어. <laughs> 아. 자, 이때 죽였다는데. 그 소식 들었어? 경찰이 실종된 학생들 찾대. 하지만 죽어 있었대. 또 현장에 피로 덮인 칼도 찾아냈고. 살인범은 십이 학급이었던 투아니 학생이었어. 그 후에 그 애는 정신병원 옮겼대. 정말 끔찍하지? 그런 일이 있었으니 학교가 폐교될까 생각해. 그리고 진실 그 애만 가지고. 오, 뭐야? 얘 살아있네, 상이? 흠. 하하.
그러면 아까 전에 그 두 번째 걸로 해야겠네. 자, 바이클님 어서오시고요. 자, 지금 보시면 추천을 감사하고 스마트폰, 아이폰 같은 경우에 추천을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은 세븐 미스테리즈고요. 예. 자, 저주가 오고 있어. 자, true ending. 아, 이게 true ending이구나. 자, 와. 자, 그러면은요, 칼을, 칼을 집지 않는 거를 하면 어떻게 될까? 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자, 지금까지 일단은, 예, true ending을, 예, 보셨습니다. 바로 세븐 미스테리즈요. 어, 야, 이거 진짜 베트남에서 만든 작품이 아주 얘가 무섭네 이거. <laughs> 어. 자, 일단은, 예, 다른 엔딩도 뭐 있나 봅시다. 일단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자, 자, 힌트. 자, 이건 알고 있으니까 이게 됐고. 비밀번호 라이노. 자, 뭐야? 어? 어, 뭐야? 상이 살아있네? 한 달 후. 자, 어, 여기 구멍이잖아. 아까 전에. 그죠? 시간이 꽤 지났네. 그렇지, 린. 허허. 어허. 오. 야. 자, 일단은 다른 엔딩도 한번 불러봅시다. 자, 자, 일단은 이 칼이라는 건데, 이거를, 예, 빨리 해결하죠. 자, 자, 오고 있다는데. 일단은 가져가지 않는 걸로 해서 잊어버리자. 이럴 시간 없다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정면 승부 걸겠지. 예. 아니구나. 여기 들으면 내가. 자, 오! 자, 이렇게 해서, 예. 좋았어. 깨어나기 전에 여기서 빨리 나가자. 자, 아, 칼을 집지 않은, 알아서 이런 일이구나. 오케이, 좋았어. 자, 그러면은, 이제, 나가야겠죠. 예. 자, 펜? 비밀방에 들어가기 전에 떨어뜨린 게 분, 분명해. 자, 펜 얻었고. 투안. 죽여주겠어. 자, 자, 오! 이미 충분히 사람들 죽였잖아. 자, 자, 이제 싸우자. <laughs> 자, 상이 죽였다는 거. 죽어. 자, 오! 비밀을 영원히 숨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해? 그 여자애를 죽인 죄값을 치러야겠어. 아, 그래? 어. <laughs> 자, 어떻게 할까요? 상은? 지금은 어때? 칼 가지고 있어. 좋지 않아.
내가 준비 안 했다고 생각했던 거야? 네가 날 뿌리치고 이 방에서 나갈 수 있을까 생각하냐고. 그건 큰 착각일 텐데. 너도 저 아래에 있는 시체 더미에 쌓일 시체가 될 거라고. 넌 죽었어. <laughs> 넌 미쳤어. 하지만 걱정 마. 너 말고도 또 한 명의 호기심 많은 녀석이 있으니까. 꼭 너처럼 말이지. 펜, 잘 가라. 자, 어떻게 할까요? 어. 자, 오! 펜으로 어떻게 하지? 죽는 건 너야. 오, 설마 찔렀구나, 눈을. 자. 자. 설마. 어. <laughs> 다 끝났어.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나가게 됩니다만. 자, 자, 이제 정문으로 나가겠죠, 이제. 그쵸? 예. 야, 이런 엔딩도 있구나. 오케이. 자, 어, 뭐야, 이게 아니네. 아, 맞다. 좀 더 가야 하나? 그러면? 여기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보자. 어, 여기도 아니네. 어딜 나가지, 근데? 그러면? 잠겨있고. 여기도 잠겨있고. 오케이, 여기. 어. 가만히 있어봐. 아니요, 저 삼십 대요. 자, 거의 자정이구나. 자, 아, 여기가 이벤트구나. 오케이, 알았어. 자, 이게 내 마지막인가? 삼십 대예요, 예, 저는. 예. 자, 이게 과연 마지막일까요? 어, 이제 다 밝혀졌구나, 이제. 경찰들이 시체를 발견했다. 교장은 끔찍한 짓을 저지르고 체포되었고, 죽은 학생들 유족들은 그에게 분노를 하고 또 그를 증오했다. 자, 일단은 투안이 그 여러분들 그 막말로 내부 고발이 했죠. 예, 내부 고발을. 예. 근데 이, 일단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 여기 있는 그 학교가요, 이 저주를 받은 학교인데, 이 학교에 대해서 비밀을 아는 사람이 마이하고 그리고 또 상이었어요. 그리고 교장까지 포함해서요. 근데 이거를 또 아는 사람이 전학생인데, 전학생 같은 경우는 들이, 그러니까 전학생들이 이걸 못 읽어가지고 다른 학교로 전학 가려 했는데, 그걸 이제 입막음하려고 지금 상하고, 상하고 마이가 그 전학생들 죽여버렸던 거지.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투안이 발견하게 되고 결국 이제 자기가 이제 내부 고발을 시켜버렸던 거죠. 어우. 자, 계속 가보죠. 학교는 공식적으로 폐교가 되었다. 우의 영혼은 구원을 받았고 그 후로 저주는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다. 야, 이게 진짜 엔딩이다. 이게 진짜 내가 생각했을 때 이게. 자, 어, 뭐야? 설마 상? 어, 아니기 비락이네. 자, 아, 아, 그거 로이구나. 보니까 맞아, 로이였어. 걔 눈 다쳤다는데 걔. 와. 자, 해피엔딩 나오네요. 어, 그나마 이게 낫겠다. true 엔딩보다 이게 나아, 진짜. 아. 자, 뭐 어찌됐든 간에 지금까지 세븐 미스테리였습니다. 어, 베트남에서 만든 그 쯔꾸르 게임이라고 하지만 어, 나름 신선도 했었고, 오, 좀 무서움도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나마나 제가 어, 진짜 true 해피엔딩을 찾은 것만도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true 엔딩 같은 경우에는 그거는 이따 잘라야겠다. <laughs> 진짜로. 어, 나름 재미도 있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각 열두 시 다 돼가고 있는데, 어, 나름 재밌었어요. 예. 그나마나 이 시점에서 끝난 것만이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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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예, 세븐 미스테리즈였습니다. 어, 오늘 제대로 된 쯔꾸르 하나 건졌네요. 예.